발로 뛰는 중고차.
네, 안녕하세요. 발로 뛰는 중고차 발로차 손부장입니다. 오늘 저희가 소개할 차량은요, 팰리세이드 차량을 가져 나왔고요. 이 차량은 그냥 팰리세이드가 아니고 더 뉴 팰리세이드 2024년형 모델이고요. 최초 등록은 2023년 8월에 된 차량이고 2.2 디젤 엔진에 캘리그래피 7인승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가 판매할 금액은요, 4,100만 원이고요. 이 차량은 현재 중고차 시장 플랫폼 확인해 보시면은 4,100만 원이 굉장히 메리트 있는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이 차량은 용도 변경, 렌트 이력이 1회 있긴 하지만은 약 키로수가 51,000km에다가 24년형 모델이다 보니까 아직 제조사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빠르게 외관부터 좀 확인해 보겠습니다. 전면 보시면은 저희 나라 대형 SUV 차량 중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패밀리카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확실하게 디자인도 굉장히 멋스럽고, 전면에 보시는 cascading 그릴이 멋스럽게 들어가 있고요. LED 라이트가 적용되어 있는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한 가지 흠이 있다고 하면 운전석 쪽에 조그맣게 보시면은 크롬이 좀 벗겨져 있습니다. 이 부분을 저희가 감안해서 할인 방송 하는 거기 때문에 조금 참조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전면 범퍼, 측면 펜다 전혀 데미지 없이 깨끗하고 후드 역시도 데미지 없이 깨끗합니다. 운전석 앞바퀴 휠 보시면 데미지 전혀 있지 않고요. 20인치 타이어가 적용되어 있는 모델이고 타이어 트레드는 약 50% 남아있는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이드 미러 역시 깨끗하고 사이드 리피터 역시도 깨끗합니다. 운전석 앞문 역시도 데미지 없이 깨끗하고요. 하단 크롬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고 좋습니다. 운전석 뒷문 역시도 전혀 생활의 흠집이라던가 스톤치 전혀 있지 않고요. 조수석 뒷바퀴 휠 역시도 데미지 1도 없고 트레드는 앞바퀴랑 동일해요. 약 50% 남아있는 것 같고요. 디젤 차량이다 보니까 이렇게 요소수가 적용되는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뒤측 후면부 역시도 깨끗하고, 후면에 와서 보시면은 LED rear lamp가 적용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캘리그래피 모델이다 보니까 추가 옵션 없이도 옵션 사항이 굉장히 많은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전동 트렁크 적용되어 있는 모델이고 7인승 모델이고요. 나파 가죽으로 실내도 다 소재가 들어가 있는 모델이에요. 보시면은 2열을 눕힐 수 있는 버튼이 있고요. 3열 공간 같은 경우는 전동으로 적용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형 SUV 차량이고 7인승 패밀리카다 보니까 이렇게 4명이서 탑승하실 때는 대형 트렁크 공간을 쓰실 수 있을 것 같고요. 7인이 다 탑승했을 경우에는 트렁크 공간이 아예 없진 않고 이렇게 뒤에 공간이 충분히 있고요. 하단부에도 시트라든가 소화기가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적재함도 충분히 쓸 수 있는 공간입니다. 전동 트렁크 잘 작동하고요. 조수석 측면도 보시면은 데미지 없이 깨끗하고, 조수석 뒷바퀴 역시도 휠 스크래치 전혀 있지 않고요. 트레드 동일하게 50%입니다. 조수석 뒷문 역시도 제가 볼 때는 깨끗해요. 전혀 흠집이나 이런 거 없고, 이렇게 몰딩에 크롬 상태도 굉장히 다 양호해요. 전혀 기스 없고, 보조석 앞문 역시도 전혀 데미지 없는 차량이고, 보조석 사이드 미러도 깨끗하고 리피터 역시 깨끗합니다. 제가 보다 보니까 보조석 앞문에 굉장히 조그만한 생활흠집이 있는데 이 점도 참고 부탁드릴게요. 앞트레드 역시 동일하고요. 확실히 전체적인 분위기를 보시면은 대형 SUV 차량인 만큼 확실히 웅장하고 좀 세련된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실내도 한번 타볼게요. 실내 탑승 전에 보시면은 이렇게 도어 트림 보시면은 가죽 소재와 우드 소재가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 실내 시트는 조금 어두운 브라운 컬러 들어가 있고 나파 가죽 소재로 되어 있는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도어 트림 보시면은 메모리 시트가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스티어링 휠, 전자 파킹이 적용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시동성 굉장히 좋고요. 키로수가 현재 실키로수가 정확하게 51,401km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등급이 높다 보니까 기본적인 옵션이 굉장히 많은 차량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운전자 통풍과 열선, 핸들 열선, 동승자 통풍 열선, 무선 충전 패드가 적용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키도 두 개 다 잘 보관되어 있고, 전에 제가 영상도 한번 올렸지만은 보시는 것처럼 이 차량 역시도 스마트 주차 보조 시스템이 있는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핸들 우측 보시면은 어댑티브 크루즈 적용되어 있고, 핸들 좌측에는 블루투스 기능, 핸들 뒤편으로 paddle shift, 핸들 좌측에 오토 라이트 기능, 핸들 우측에 오토 레인 센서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사이드 미러 보시면은 후측방 기능이 적용되어 있고, 전자기기판 안에 후측방 모니터링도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디지털 룸미러가 적용되어 있고요. 이 디지털 룸미러가 싫으신 분들은 이렇게 제끼시면 일반 룸미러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천장에 보시면은 하이패스 룸미러가 이쪽으로 적용되어 있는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ambient light가 적용되어 있어서 굉장히 세련되어 보이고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버튼식 기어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후진 놨을 때 360도 around view 카메라와 좌측 보시면 주차 가이드라인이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드라이브로 놨을 때 기본적으로 전방 화면과 around view 화면이 같이 적용되는 걸 보실 수 있어요. 공조기 같은 경우도 이렇게 터치로 이루어져 있는 사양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2열도 한번 옵션 사양 좀 확인해 보겠습니다. 탑승 전에 보시면은 2열도 역시 우드 소재와 가죽 소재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햇빛 가리개가 수동으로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 2열이 독립 공간으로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패밀리카량으로 인기가 많은 것처럼 굉장히 차도 넓고 2열에서도 공조 기능이라던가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확인할 수 있고 2열 공간은 송풍구는 천장에 이렇게 보시면 있습니다. 2열 공간에. 네, 지금 소개한 차량 더 뉴 팰리세이드 2.2 캘리그래피 7인승 모델이고요. 이 차량이 궁금하신 분들은요, 좌측 상단에 보이는 대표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고, 더 많은 매물이 궁금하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보이는 것처럼 초록창에 발로차 중고차, 중고차 발로차를 검색하시면 더 많은 차량을 보실 수 있고요. 영상 유익하셨다고 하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차량 소개한 발로 뛰는 중고차 발로차 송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